같이 플레이할래? 안녕하세요, 다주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뭔가 제가 약간 좀 저의, 저와 어울리지 않는 약간 귀염귀염한 옷을 입지 않았습니까? 왜일까요? <clears throat> 오늘은 허니프렌즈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옆에 지금 보이시죠? 허니프렌즈. 이 허니프렌즈라는 게임은 정글북 아세요? 저는 봤어요. 보셨습니까? 정글북에서 모글리가 발루에게 꿀을 따다주는 장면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퍼즐 게임이라고 하는데, 이 곰과 이 애기, 저는 이 곰을 코스프레 해봤어요. 어떻게 좀 닮았습니까? 저 이런 거 처음 입어봐요. 동물 잠옷. 자, 이런 거 오글거려서 좀 싫어한다 했는데 오늘 이 친구를 위해서 제가 곰으로 변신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퍼즐형의 게임이에요. 뭐 말로 설명을 드려도 게임을 플레이하는 걸 보시면은 여러분들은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 게임이 최초 삼백육십 개 레벨로 구성된 버전이 서비스되고 백이십 개가 추가 레벨이 업데이트 예정이래요. 삼백육십 개. 이게 아마 아무리 간단한 퍼즐이어도 빨리 깬다 한들 삼백육십 개면은 이 게임 진짜 오래 하거든요. 한번 제가 이 삼백육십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열대 우림? 음, 이게 뭘까요? 열대 우림 B. 이 레벨을 열려면 이전 레벨을 모두 클리어해야 됩니다. 잠금 해제는 영 점 구구 달러고요. 아, 열대 우림이, 어, 총 아홉 개가 있는데 이 다음으로 넘어가려면은 여기 안에 있는 이십 개의 모든 스테이지를 깨야 되거나, 아, 안 돼, 안 돼, 나 못 깨겠어, 나 넘어갈래, 이러면은 이제 돈으로 결제를 해야 되는 거고. 근데 뭐 저희는 똑똑해서, 저는 똑똑해서 이거 그냥 기본으로 다 풀 것 같습니다. 시작해봅시다. 일 스테이지. 게임의 목표는 간단합니다. 귀여운 꼬마 친구가 꿀을 좋아하는 곰의, 곰 친구에게, 곰에게 꿀벌집을 모아 가져다 주면 됩니다. 흰색 테두리로, 아이고, 흰색 테두리로 활성화된 블록의 길만 방향을 전환할 수 있대요. 그러면은 저 흰색 테두리 있는 길만 옮길 수 있고 나머지는 아니다, 이런 거죠. 나머지는 고정되어 있는 길이다. 흰색 테두리 탭을 클릭하면은 길이 연결된대. 아, 네 가지 모두 이렇게 길 연결된 게 일자 길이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러면은 곰이랑 이렇게, 아! 꿀 갖다 줘서 고마워! 오우, 씨. 야, 방금 박력 봤어? 나만 봤어? 곰이 애기 이렇게 완전, 완전 이렇게 끌어당겼어. 고마워!
자, 다음. 튜토리얼을 스테이지 안에 넣어서 간단하게 할 수가 있네. 귀여운 꼬마 친구는 무조건 이어진 길을 직선 방향으로만 이동하기 때문에 십자 모양, 십자 모양의 길로는 연결이 되더라고 곰 친구한테 갈 수가 없, 없대요. 그러면은 이 방향이 이어지려면 이렇게 해야겠죠. 아, 십자길은 무조건 직선이야. 그래서 십자길로만 무조건 이렇게 연결이 안 되나 봐. 고마워 친구. 어, 박력, 박력이 있어. 그러면 이런 경우 이렇게 가운데 길을 일자로 해주면 되겠죠. 직선이니까. 아, 이러고 있어, 이러고. 고마워 친구. 다음. 이거를 이렇게 오른쪽 연결해주고 이거 십자가. 간단하죠? 예. 저 공부 잘하셨다는 얘기는 다들 들어보셨죠? 여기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잠깐만! 저 나머지 벌집을 다 먹어야지 좋은데? 나머지 벌집을 다 먹어야 좋은데? 잠깐만요. 이거 욕심 생기거든요? 이거를 이쪽으로 하고 이거를 일자로 하면 되네. 아, 보셨죠? 보셨죠? 좋았어. 일로 와! 고마워 친구. 그 갇혀있는 곰 친구를 구출하기 위해서는 레버를 조작해야 된대요. 이렇게 해서 레버를, 아, 그리고 다시, 아, 레버로 곰을 풀어주고 풀어진 곰에게 다시 돌아가는 거네. 고마워 친구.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레버부터 가고 여기 직선길. 그렇지. 아, 이 장난 아니죠? 이거 숨기기는 뭐지? 아, 길을 조금 더 자세히 보고 싶을 때 이렇게 할 수 있나 봐. 여기 우선은 레버 먼저 가고, 그다음에 벌꿀도 나름 잘 모으고 있어요. 놓치지 않고. 오, 이렇게. 어, 좋아, 좋아. 고마워, 친구. 이쪽부터 가야 되네. 직선으로 우선 가야지. 그리고 이렇게. 아, 이게 길이 완벽해질 때 애기가 이동돼서 좋은 것 같아요. 원래 길만 연결되면은 바로 이렇게 출동해서 막 넘어지거나 막 이렇게 하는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이 게임은 완벽한 길일 때 움직이는 거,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완벽했을 때. 방금도 출발할 수 있었어요. 바로 곰한테 갈 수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안 움직였죠? 그리고 다시 곰한테. 음, 어, 진짜 간단하다. 어, 다시 하기 눌렀어. 자, 다음 레벨.
귀여운 꼬마 친구와 곰 친구 사이에 나무 바위가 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 길이 없어요, 중간에. 길을 연결해서 숲을 속으로 이동시켜보세요. 아, 텔레포트! 맞아. 이거 텔레포트야. 아, 이런 식으로, 아, 막혀있을 때는 이 숲을 이용해서 넘어갈 수 있나봐요. 오, 좋아. 그러면은 여기도 이렇게 넘어가고, 여기 수풀에서는, 어, 귀여워, 친구. <laughs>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아, 캐릭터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제가 약간 귀엽게 생긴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또 <clears throat> 뭔가 아무 생각 없어 보이는 저 점, 으점의 표정이 너무 귀엽다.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이쪽 숲을, 아, 마, 이거네. 이거라고. 이렇게네. 어. 이 나머지 안 보이는 길들은 양쪽이 연결돼야지 나오는 거군요. 어, 미리 세팅해 놓으니까 바로 출발하네. 보셨죠? 보셨죠? 제 똑똑함. 보셨죠? 자, 이것 또한, 이거는 이 아래쪽이겠네. 이 아래쪽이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주면, 아, 근데 좀 어려워지기 시작했다. 칸도 넓어지고, 약간 그래도 아까는, 아, 당연한 거니까 이렇게 했는데, 점점 그래도 이 스테이지가 올라갈수록 더 생각을 하게 되는 약간 그런 게 있네. 여기가, 이게 아니야? 아, 이거다. 이거다. 아, 이거다. 됐다. 두, 완, 이번에 한 번에 출발한다. 가운데 해놔서. 아, 머리를 좀 써야 되네, 이제. 어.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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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친구. 어, 야, 많아, 뭐, 뭐, 많아졌어. 잠깐만. 이거를 다 먹어야 되잖아. 그러면은, 제 머리 쓰는 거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이거다. 보셨습니까? 고민도 없이 바로 길을 설정하는 제 모습. 보셨습니까? 이거로 가고, 여기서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길을 이용해서 이렇게. 오, 야, 이게 오- 고정되어 있는 길이 움직이는 것까지 다 생각을 해줘야 돼. 자, 이걸 다 먹는 게 좋겠죠? 숲을 이용. 이렇게 가서 바로 숲에 들어가는 것보다 여기를 가는 게 좋겠죠? 안 가지? 아, 이렇게. 아, 우선은 다 먹고 가, 한 번에. 아, 좋아. 역시 똑똑해. 이제 마지막에 있는 거 먹어야겠죠? 이렇게. 야, 됐다. 이게 거의 공략집 영상인데? X. 자, 다음. 이거는 뭐 간단하죠?
약간 쉬어가는 타임인가? 고마워, 친구. 아, 너무 어려워졌어. 아, 뭔가 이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어려워졌어요, 점점. 너무 많아지고 이쪽으로 가서 이거를 이쪽으로. 어두운 길에 길 없는 부분은 유동적으로 생기는 길이니까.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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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됐다, 됐다. 어, 야, 다행이다. 제가 사실 전에 보낸 것 중에 꿀 다 못 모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미안해 죽겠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닌데? 바로 고마, 얘네 못 먹나? 근데 야, 가 있으면 안 되냐? 길 바꿔줄게. 이렇게? 아, 됐다! 우와! 아, 이렇게. 아, 그러네! 아, 직시, 아, 내가 이렇게 도는 것만 생각했어? 오케이, 오케이. 어, 블럭이 많이 없어요. 쉬어가는 타임. 아, 아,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아, 아래! 야, 이거 아랫길을 먼저 해놓고 있어야 됐어. 잠깐만. 이게 보면은, 아랫길을 먼저 바꾸고 있어야 돼, 이렇게. 나 그것도 모르고 위에 거 바꿨더니 바로 직진하네. 이렇게. 와, 야, 이런! 와, 꿀 다 못 먹게 하려고. 내 꿀! 오케이. 내 꿀! 여기는 숨어봐. 아, 이게 숨기기가 필요하네. 이렇게 이동하고, 여기선 직진. 직진. 어, 됐다. 어, 이제 숨기기가 좀 중요하네. 이게 여러 가지를 다 생각해. 와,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우선은, 이렇게 해서 여기는 꿀 다 먹고, 숲을 들어가서, 여기서, 어, 어, 여기서, 이렇게. 아, 이게 직진으로도 바뀌네. 어, 됐다, 됐다. 와, 야, 어떡해. 점점 나의 뇌 한계가 이 아래 거부터 다 이렇게 조정해놓고, 그렇지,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가끔씩 나오는 이 조금, 조그만한, 조그만한 이게 아주 좋구만. <clears throat> 여기서, 이렇게, 우선 이렇게. 여기 출동하시고, 곰 풀어주시고, 여기서는 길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네. 아, 좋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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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친구. 아! 이 숲을 이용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먼저 가시고 여기로 내려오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가면 되겠다. 오케이? 그래도 저는 아직 똑똑하기 때문에 이 정도쯤이야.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한 바퀴 돌고서는 가야 되네. 이렇게 한 바퀴 돌고 크. 좋습니다. 레벨 삼십일 보이십니까? 아! 우선 여기 직진. 아, 직진이 아니네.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크. 그러면은 꿀도 다 먹어. 가는 길에 다 먹어. 이렇게 레버하고 여기에서는 이것만 바꿔주면 되죠. 역시 똑똑해. 고마워 친구. 자, 그 다음에는 숲을 이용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어, 야, 의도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됐어. 오. 나 완전 꿀의 신이야. 꿀 모으기의 신. 오케이? 벌집 이렇게 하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거는 <clears throat> 광고가 뜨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무래도 컴퓨터로 게임하다 보니까 광고가 뜨지 않는 것 같아. 자, 다음 스테이지. 아, 솔직히 저는 이 허니프렌즈 퍼즐, 제가 퍼즐 종류를 좋아하진 않지만 굉장히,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좀 어려운데? 여기서 이렇게 이동하고 숨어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 토끼 모양! 토끼 모양! 이렇게 토끼 모양으로도 깨는 거였어. 끝장나죠? 고마워 친구. 나한테 너무 고마울걸? 음, 이거는 여친구가 열로 가. 그렇지. 이거는 간단하네. 고민할 게 없었어. 여기 이렇게 일직선으로. 음, 이 정도는. 음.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이거는 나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숲을 이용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꿀 다 먹고 여기서 나왔을 때 이거 하고 가자. 아, 좋아. 여기서 이렇게. 쩔죠? 좋습니다. 여기 다음. 오늘 스테이지 바로 하나, 아, 야. 내 꿀! 내 꿀!
내 꿀! 야, 이게 꿀을 다 먹으려면은 전체를 봐야 돼, 전체를. 그치? 전체를 봐야 돼, 전체를. 아, 어쩔 수 없지. 음, 우선은 이렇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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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기기 확인해서 길 따듬고, 이렇게. 음, 좋다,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 <laughs> 야! 기다려봐라. 머리 쓴다. 우선은 숲을 이용해야 돼요. 여기 크게 도는 거. 아, 이게 일직선 길인데, 근데. 야, 맛, 야, 꿀 뭐하러 많이 먹냐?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오케이? 이 정도는 이제 할 수 있지. 이 정도 할 수 있지. 이 정도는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을 정도로 쉽게 플레이할 수 있다. 간다. 뭐야? 열대 오림표 열렸어. 어, 대박. 보셨죠, 여러분? 저 이렇게 머리 쓰는 퍼즐 게임 완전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아시겠습니까? 이 열대 우림비 제가 다음에 꼭 다 막힘없이 플레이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찡긋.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계신 여러분들의 모습을 트레저헌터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여기 여기 보내주시면 소정의 상품과 저희 나, 나중에 게임 고등학교에 여러분들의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쿠폰 번호는 영상이 끝나는 outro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쿠폰을 받으시면 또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제가 플레이하는 허니프렌즈 재밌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여러분들도 허니프렌즈 몇 탄까지 가는지 꼭 댓글로도 자랑을 해주세요. 저도 대대수로 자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다주 고문 이마 간다.